예, 오늘 또 보지 보니까 이 멧돼지가 아까 손을 휘짓고 갔네요. 아, 발이 엄청 크네요. 발이. 음, 발이 많이 큰데 이게 보자 일 센티미터 한 삼, 사 센티미터 되는데 엄청 큰 돼지 같으네요. 와, 이거 뭐, 뭐 멧돼지가 막 완전히 목욕한다고 막 땅을 막 휘, 뒤집어 놨네. 뒤집어 놨어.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도 막 뒤집어 놓고. 아, 음. 멧돼지 주둥이, 산돼지 주둥이가 얼마나 센지. 야, 여기도 그렇고요. 멧돼지 피해가 심각합니다. 아, 행정기관에 어, 전화를 해서 야생 멧돼지를 어, 좀 어, 하라고 전화를 했더니만 오늘은 아, 토요일이라 가지고 아, 접수가 안 된다네요. 이런 긴급한 시간에 이 토요일이라고 안 되고 이래서 아, 월요일 날 다시 전화하라 하는데 이, 이 쑥갓하고 나무 심어, 나무를 심어 놨는데 이것도 막 뒤져 놓고요. 아, 이거는 봄배추 심어 놨는데 막 뒤져 가지고 이거 완전 막 쑥대밭을 만들어 놨네. 배추가 막 봄배추가 다 묻혀 버렸네. 아, 이 정상적인 배추는 아, 이렇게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, 어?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여기는 막 완전히 초토화시켜 놨어요. 완전히 흙을 파적해 가지고 아, 이 피해가 심각합니다. 아, 월요일 되면 유해조수단에 신고를 해서 어, 멧돼지를 잡든지 쫓아내든지 아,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앞산 자연농원입니다.